산불 방지를 위한 10가지 대책. 오늘은 산불 방지를 위한 10가지 대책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산불은 자연과 인명, 재산에 막대한 피해를 주는 재난 중 하나로 예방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산불의 원인은 자연적 요인 번개, 건조한 기후 등과 인위적 요인 부주의한 불 사용, 방화 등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이를 방지하기 위한 다양한 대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다음은 효과적인 산불 예방을 위한 10가지 대책입니다. 1. 산림 방화선 및 방화시설 확충. 산불이 확산되는 것을 막기 위해 산림 내 방화선을 구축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방화선은 산림과 도로, 주택지 사이에 불연성 공간을 확보하는 방식으로 조성합니다. 시급합니다. 산림과 산림 사이에 불연성 공간 임도 산길 확보도 중요합니다. 시급. 방화시설 산불 진화용 급수탑, 소화전, 물탱크 등을 산림 근처에 배치해야 합니다. 시급합니다. 골프장에서 사용하는 스프링클러 등을 산림에 설치하는 방안이 필요함. 나무와 풀이 밀집한 지역의 불쏘시개, 1m 높이의 낙엽, 죽은 나무 등을 제거하는 작업을 주기적으로 수행해야 합니다. 낙엽 등을 민간인들의 이용도 고려할 만함. 2. 입산 시 화기 사용 금지 및 통제 강화. 산불의 주요 원인은 등산객이나 야외 활동 중 발생하는 부주의한 불씨입니다. 따라서 등산이나 캠핑 시 화기 사용을 철저히 금지해야 합니다. 산림청과 지방자치단체는 봄가을 건조한 시기에 입산 통제 지역을 지정해야 합니다. 지정된 지역 외에서 취사는 물론 흡연도 금지해야 합니다. 위반 시 강력한 벌금을 부과하는 등 법적 제재를 강화해야 합니다. 3. 산림 주변 불법 소각 행위 단속. 농가 밭두렁을 태우는 행위는 산불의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농민들에게 영농 부산물 처리 방법을 교육하고 불법 소각 시 처벌을 강화해야 합니다. 산림과 인접한 지역에서는 불씨가 번지지 않도록 방화선을 구축해야 합니다. CCTV와 드론을 활용한 감시 체계를 운영하여 위반 행위를 사전에 차단해야 합니다. 4. 감시 및 조기 대응 시스템 구축. 산불은 초기 대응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 산불 감시 및 조기 진화 체계를 구축해야 합니다. 인공위성과 드론을 활용하여 산불 감시 활동을 강화해야 합니다. 전국적인 산불 감시 센터를 운영하고 자동화된 감지 시스템을 도입해야 합니다. 산불 발생 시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소방청, 산림청, 지자체 간 협업 체계를 구축해야 합니다. 산불 예방 교육 및 홍보 강화. 시민들의 산불 예방 의식이 높아져야 산불 발생을 줄일 수 있습니다. 초등학교부터 성인까지 전 연령층을 대상으로 산불 예방 교육을 실시해야 합니다. 마을 방송, 전광판, TV 광고 등을 활용하여 산불 예방 수칙을 적극 홍보해야 합니다. 지역사회 자원봉사단과 연계하여 주민이 직접 산불 예방 활동에 참여하도록 해야 합니다.
6. 산불 진화 인력 및 장비 확충. 산불이 발생했을 때 신속하게 대응하기 위해 충분한 인력과 장비가 필요합니다. 산불 전문 진화대를 운영하고 드론, 헬리콥터, 소방차 등 장비를 최신화해야 합니다. 비행장이 많은 한국형 지형에 맞게 헬기보다는 미국에서 사용하는 비행기형 진화 장비 배치가 시급합니다. 진화대원의 역량 강화를 위해 정기적인 교육과 훈련을 실시해야 합니다. 7. 산불 발생 위험 예측 및 사전 대비. 산불이 자주 발생하는 지역은 미리 대비해야 합니다. 기상청과 협력하여 산불 위험이 높은 날을 예측하고 예방 조치를 강화해야 합니다. 고위험 지역은 입산을 금지하고 주민들에게 대피 경로를 사전에 안내해야 합니다. 산불 발생 위험이 높은 날에는 소방 인력을 대기 상태로 유지해야 합니다. 8. 산불 방화범 처벌 강화. 고의적인 방화는 반드시 강력한 처벌이 필요합니다. 산불을 고의로 일으킨 사람에 대해 무거운 형사처벌과 벌금을 부과해야 합니다. 방화 예방을 위해 산림 주변 감시 카메라를 설치하고 순찰을 강화해야 합니다. 지역 사회 내에서 방화에 대한 경각심을 높이기 위한 캠페인을 진행해야 합니다. 9. 친환경 산림관리 정책 추진. 산림관리를 제대로 하면 산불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산림 내 나무의 밀도를 조절하고 산불 저항성이 높은 나무를 심어야 합니다. 산림 내 쓰러진 나무와 낙엽을 정기적으로 정리해야 합니다. 지속 가능한 산림관리 정책을 수립하고 기후변화에 대비한 장기적인 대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10. 국제협력 및 기술 교류 강화. 산불 예방 및 진화 기술을 발전시키기 위해 국제협력이 필요합니다. 산불 대응이 우수한 국가 미국, 캐나다, 호주 등과 협력하여 기술을 도입해야 합니다. 인공위성과 드론을 활용한 산불 감시 기술을 개발하고 AI를 활용한 산불 예측 시스템을 구축해야 합니다. 국제 공동 산불 예방 프로젝트를 추진하여 산불 피해를 최소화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보면 산불 예방은 정부, 지자체, 시민이 함께 노력해야 실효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산불은 한번 발생하면 걷잡을 수 없이 확산되기 때문에 사전 예방이 가장 중요합니다. 위에서 언급한 10가지 대책을 철저히 시행하면 산불 발생을 효과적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모든 국민이 산불 예방 수칙을 철저히 지키고 적극적인 관심을 기울인다면 산불로 인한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첫 번째 중에서 산림과 산림 사이의 불연성 공간 확보가 가장 중요하고 아주 시급합니다. 방화시설 산불 진화용 급수탑, 소화전, 물탱크, 스프링클러 등을 산림 근처에 배치해야 합니다. 나무와 풀이 밀집한 지역에 불쏘시개 낙엽, 마른 가지 등을 제거하는 작업을 주기적으로 수행해야 함과 동시에 민간들의 적극적인 이용을 추구하여 낙엽 등을 평상시 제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부분도 시급합니다. 인근 뒷산에는 이런 낙엽, 마른 가지뿐만 아니라 강풍에 쓰러진 나무들이 그대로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전국가적으로 앞으로 적극적으로 실천에 옮겨야 하는 시급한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대책에 동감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써니힐TV.